네, 지금부터 하체 중심성 어, 기구 운동, 머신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레그 프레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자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바닥을 이 중앙선상 위로 올려주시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옆에 있는 안전바 다리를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네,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자, 발끝의 각도는 살짝 십 도 정도 바깥쪽으로 뺄 수 있게 자연스럽게. 그래야 무릎과 골반의 부담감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은 자세를 선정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무릎을 살짝 아주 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빼면서 무릎을 구부려주시면 훨씬 더 안정성 있게 운동을 진행할 수가 있겠죠. 자, 한번 구부려 볼게요. 수영 씨 한번 구부려 보세요. 조금만 더. 자, 무릎의 각도는 구십 도까지 구부려 주시는 게 가장 적당하고요. 자, 호흡과 함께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 무릎을 쭉 펴면서 호흡을 후 내뱉어볼게요. 그렇죠.
천천히 여기서 후. 여덟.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들이마시고 네, 여기서 바깥쪽 잡아주시면
까지 피니시하고 이제 안전바를 내려서 자연스럽게.
저희 선생님, 선생님 두 분 타보세요, 한번.
네, 제가 한번 타볼까요?
네, 두 분 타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올라갈 테니까 우리 수영 씨가 한번 해볼 수 있도록.
네.
자, 이거는 이제 번외경이니까요.
두 분 다 타세요.
진짜 올라가도 되죠?
네, 그럼요. 네, 여기 다 올라가야 돼요, 여기.
정말입니다, 그죠? 네, 알겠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올라가세요.
자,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여기 너무 높아요.
네, 여기 너무 높아가지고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조절이 안 돼서. 자, 지금 누가 탄 것 같은데.
감독님 타세요.
자, 지금 감독님이 타셨어요. 감독님 몸무게 어떻게 되세요?
저 팔십 킬로요.
팔십 킬로그램요. 팔십 킬로그램를 한번 우리 수영 씨가 한번 열다섯 개 한번 가능할까요?
네. 네.
하나,
자, 하나, 자, 넷. 지금까지 레그 프레스를 한번 저희가 한번 해봤는데요.
네네.
자, 하체 중심성, 어떻게 보면 좀 더 고립해서 한 가지 근육군을 좀 사용하는 기구 운동이었습니다.
네.
레그 프레스의 가장 주된 포인트는 무릎의 관절의 각도, 그리고 얼마만큼 무게감을 뒤꿈치로 실어서 허벅지에 전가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레그 프레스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만 무게를 많이 드는 것보다 허벅지에 조금 더 강도 그리고 자극, 자극을 주된 포인트를 잡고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레그 프레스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빅피티 클리어! 후!